안녕하시죠? 원시인옵빠입니다. <laughs> 오늘도 아주 반가운 분, 스케치 한 분. 저 오래됐어요. 이분 스케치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다시 한번 하고 싶어서 합니다. 다시 한번 스케치를 더 하고 싶어요. 예, 여기는 어디지 하면요. 여기 또 좀 빼놨어요. D.D.C 그러면 두드림, 동두천. 동두천에 가시면 양키시장이라는 거 있죠. 네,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양키시장 모르는 사람 없죠? 그 양키시장 여길 들어가다 보면, 이쪽 편에서 가면 초입이고 저쪽 편에 가면은 끝부분에 있는 준범상회라고 있어요. 거기 저는 이 집에 상당한 오랫동안의 단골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그쪽에 파주 쪽이나 그쪽을 지나갈 때는 그냥 지나가질 않고 꼭 거기 들려서 커피라도 얻어 먹으면서 또 거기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또 거기서 사고 그러고 있죠. <laughs> 옛날에는 아주 복작복작했던 곳이죠. 양키시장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은 좀 한풀 좀 꺾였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아직도 양키 물건은 거기 남아 있고요. 옛 향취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없더라도 혹시 가서 내가 뭐 찾는 게 없더라도 옛 향기를 생각하면서 꼭 들리게 되는 버릇이 돼 버렸어요. 예, 벌써 한두 해도 아니고 <laughs> 수많은 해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죠. 머리 스타일도 멋있어요. 이건 좀 잘 안 나오네요. 다 됐나 봐요. 예, 여기서는 이렇게 잘 나오는 걸. 예. 야, 내려내려. 여기서 잔머리가 딱 틀어졌었네. 그리고 여기선 또 이쪽으로 갈라졌어요. 예, 싹 웨이브 한번 한 다음에 싹 내려가서 어떻게 됩니까? 예, 마스크. 아유, 뭘 훔쳐먹었나요? 딸꾹질 나오네요. 훔쳐먹은 것도 없는데 딸꾹질이 나오려고 합니다. 여기 어떻게 됐나요? 예, 이렇게 꼬부라져 끝나고요. 여기서 마스크 입고 여기서 잔머리 이렇게 해서 끝나네요.
예, 이렇게 됐네요. <laughs> 살짝 웃으셨어요. 웃으셨는 마스크 때문에 웃는 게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그래도 웃는 게 보입니다. 마스크를 하셨어도 웃는 느낌이 오죠. 네. 웃으시는 느낌이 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좀 진한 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나나나. 됐고, 이쪽에도 이렇게 좀 진해진 게 있고요. 이것도 별로 안 진해요. 더 진한 거. 역시 이렇게 진해지죠. 더 진한 거 나왔습니다. 이렇게 새카맣게 진해야 기분이 좋아요. 새카맣게 진해. 이렇게 조금 줄이고. 아, 저게 난 또 뒷배경인지 모르고 머리카락이 그리고 동그란 게 달린 줄 알았네. 이제 눈도 나빠졌나 봐요. <laughs> 눈도 나빠졌나 봐요. 그럼 나이 먹으면 이제 뭐든지 다 나빠지나 봐요. 예. 어떡하죠? 할 수 없는 거죠. 예, 여기가 전부 검은 티셔츠, 검은 샤스예요. 그리고 전부 검게 한기도 그런데 해도 해야죠.
검게 해버립니다. 네네네네네. 마스크. 이제 마스크 벗은 날이 또 빨리 와야 이 사모님 마스크 벗은 얼굴을 한번 그리게 돼야 되는데. <laughs> 제가 금방 벗게 되겠죠. 저도 이제 코로나 예방주사 1차, 2차 다 맞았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도 다 맞게 되면은 코로나 이제 정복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우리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빨리 그날이 와야죠. 빨리 빨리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시다. 마스크가 네, 됐네요. 자, 사모님 얼굴이 반짝 웃으셨어요. 재밌게 웃으셨습니다. <laughs> 웃으셨습니다. 그러면 사인 들어가야죠. 짠짠짠 들어가고요. 짠짠짠 짠 사모님 빛나요. 짠짠짠 짠. 그리고 아차차차 사인도 해야죠. 사인도 합니다. 사인도 합니다. 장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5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우와, 5월 21일 금요일, 내일 토요일이고. 세월 참 빠릅니다. 아, 큰일 났네요. 내일 또 새벽에 다른 데로 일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자, 사모님 얼굴이 이쪽에 조금 고쳐야 되겠네. 이런 여기가 각이 졌어요. 이렇게 되는 건데 각이 졌네요. 마스크 때문에 그렇게 됐군요. 마스크 때문에. 마스크 때문에 약간 각이 지는 바람에 그렇게 됐네요. 예, 됐습니다. 아, 또 오늘은 여기까지 또 해야 되겠죠? 예. 제가 이제 파주 쪽으로는 모레쯤이나 걸피쯤 가게 될 테니까 그때 이 원본을 갖다 드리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